네, 매주 이 시간 쟁점을 정리하고 팩트체크도 해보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오늘도 김준일 시사평론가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층간소음 얘기 해볼 건데요. 층간소음 정말 이제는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아파트 선호 현상이 계속되는 한 그 문제가 계속 뭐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해결될 것 같진 않거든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얼마나 이 문제가 지금 심각한지 관련 민원 통계를 보면 더 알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층간소음 이웃사이 센터라고 이제 요 층간소음과 관련해서 민원을 접수받는 이제 기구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에 따르면은 이천십이 년에 팔천칠백구십오 건 층간소음 민원이 접수가 됐는데 지금은 작년 기준으로 사만 건이 넘었어요.
예. 아, 아.
그러니까 십 년 동안 다섯 배가 늘었다, 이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진행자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이 아파트 이제 공동주택 선호 현상도 있고요.
예. 음.
사실은 이제 코로나, 그러니까 팬데믹 기간에 사람들이 집에서 좀 많이 거주를 하잖아요.
예.
이러면서 굉장히 조금 이 민원이 좀 폭증한 영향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좀 민감해진, 좀 이제 참을성이 없어졌다, 뭐 이런 것도 좀 사회적으로 조금 영향을 주지 않나, 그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자, 문제는 이런 갈등이 이제 뭐 너무 심해져 가지고 강력 범죄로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예, 그 심심치 않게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것도 통계를 보면은 이천육 년에 이제 강력범죄, 층간소음 강력범죄가 열한 건이었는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한 오 년 만에 백십 건.
네.
그러니까 이것도 열 배가 늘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강력범죄라고 하면 쉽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뭐 이제 흉기를 든다든지 이제 폭행을 한다든지 이런 거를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뭐 지난해 십일월 같은 경우에는 전직 씨름 선수가 서른, 어, 서른두 살인데 이분이 이웃 그 윗집에 사는 주민을 한 시간 동안 백육십 차례 때려가지고 사망하는, 예, 이런 사건도 있었고요.
예. 아하.
어, 재작년 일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아래층 일가족한테 흉기를 휘둘러가지고 예, 세 명이 부상당하는 사건도 있었는데 이 미-, 아랫집 같은 경우에는 하도 윗집하고 이, 그러니까 범, 범인, 범인하고의 갈등이 있어가지고 그날 이사를 나가려고 하는 날이었다라고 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집을 알아보고, 정확하게 집을 알아보고 온 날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갈등이 생겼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 구월 전남 여수에서도 어, 서른다섯 살, 어, 남성이 예, 위층에 사는 일가족한테 이렇게 흉기를 휘둘렀다고 하니까 이게 단순하게 그러니까 그냥 뭐 참을성이 없다, 뭐 이 정도로 좀 보기에도 어려울 정도로 조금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평론가님도 아파트에 사시나요? 네.
예, 아파트에 살다가 최근에는 음, 빌라라고 다세대 주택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네.
뭐 거기도 이제 어, 그 경험하죠.
층간소음 경험해 보신 적 없으세요?
사실은 이제 저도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있고요.
네.
그리고 제 밑에 집도 이제 받은 적이 있어서 항의하러 올라온 적이 있는데, 그래서 뭐 이제 슬리퍼도 신어보고 이것도 하는데 제가 발 뒤꿈치가 이거 뭐 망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걷기만 해도 이렇게 쿵쿵 울린다라고 해서.
저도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 정말 조심한다고 조심해도 아랫집 사람은 예민해질 대로 예민해져 있었고 뭐 그런 적도 있고 저도 윗집 때문에 막 힘든 적이 있는데 막상 이렇게 닥쳤을 때 하소연할 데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래서 사회적 해법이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도 드는데 늦은 감이 있지만 층간소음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대책을 내놨죠.
예, 이제 크게 보면은 이제 새로 신축하는 것에 대해서의 규제, 그리고 기존에 지어진 아파트에 대해서의 어떤 계도 방향 이런 건데, 앞으로는 새로 짓는 아파트가 바닥 소음 규정을 충족하지 못하면은 이게 사십구 데시벨로 지금 규정이 돼 있거든요.
예. 사십구요.
예, 준공 승인을 아예 해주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의 이미 이제 지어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금 보상까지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주민에게 현금을 보상을 이렇게 건설사가 하도록 하게 하고, 그리고 여기는 층간소음이 발생하는 아파트입니다라고 이름까지 공개를 해버린다는 겁니다.
예. 음.
그리고 지금은 이제 표본 대상, 조사 대상 가구가 이 퍼센트인데 이걸 오 퍼센트로 늘린다라는 건데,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예.
오백 가구가 있는 아파트가 있잖아요.
예.
기존에는 열 세대만 요거를 샘플로 채취를 해가지고 조사를 했는데 앞으로는 이십오 세대까지 이제 에, 늘려서 조사를 한다.
음. 이십오 세대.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정부 대책에 대해서는 좀 더 이따 살펴보는 걸로 하고요. 지난해 뭐 층간소음 사후 확인제 이게 시행됐었는데 이것도 뭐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논란이 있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은 지자체가 이제 층간소음 검사를 통해서 조용한 사무실 기준, 요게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사십구 데시벨이에요.
예.
이거 이상의 소음이 발생을 하면은 건설사나 재건축 조합 등 사업 주체에게 보완 시공 혹은 손해배상을 권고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었어요.
음. 예.
근데 이게 근데 권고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강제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입주민들이 그러니까요.
아니 왜 자꾸 권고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어, 어, 교통부가 이제 국토부가 이제 칼을 빼들었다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제 실효성이 없다 뭐 이런 비판들이 좀 있어서 이번 대책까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음. 뭐 앞에 뭐 저희가 국회 상황도 좀 봤습니다만 지금 국회 상황 돌아가는 거 보면 모르겠습니다.
음.
주택법 개정이 필요한 부분도 있다고 하던데 이 시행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 드는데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제 준공을 승인을 이게 층간소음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거부를 하거나 늦춰지는 거, 그리고 그 미준수 단지명을 공개를 하는 거는 법 개정 사항이에요.
네. 예.
주택법 개정 사항인데 지금 이게 지금 현재 게다가 총선 국면이라서 국회 그 뭐 예산안도 지금 뭐 아직 통과가 안 되고 뭐 이래서 이게 지금 가능할지 좀 빠른 시일 내에 그거는 조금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일단은 국토부에서는 법이 바뀌더라도 최소 삼 개월 이상 유예 기간을 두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 통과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좀 시범 실시도 하고 그러면서 저, 어, 저, 좀 단계적으로 좀 어, 시, 실시를 하겠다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그 앞서 어제 그 정부가 내놓은 대책 말씀을 좀 하시면서 그 표본 가구라고 하죠.
음.
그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늘렸다고 하셨는데 그 뉴스를 보신 분들이 이걸로 뭐 충분하겠어? 이런 좀 문제의식들을 갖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예, 이제 시민단체 뭐 경실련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좀 문제 제기를 했는데 전수조사하자.
예.
이거 오 퍼센트 이게 이제 복불복일 수도 있고 어떤 특정한 데는 뭐 두꺼운데 아, 뭐, 뭐 일부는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전수조사를 해야 된다.
예.
이런 거를 의무화하자라는 거고, 그리고 아예 이게 기준이 미달된 시공사에 대해서는 벌칙을 뭐 이런 과징금을 매긴다든지 벌금을 매긴다든지 뭐 이런 것도 하고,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도 후분양제를 도입해야 된다.
어.
이거는 이쪽 시민단체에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지어지지도 않았는데 먼저 사가지고 이런 다음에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이 사람들이 피해를 떠안으니까 이게 만약에 뭐 층간소음이 문제가 되는 거면 아예 안 들어가면 되, 되잖아요. 그러니까 후분양제 뭐 실시하자 뭐 이런 거고, 주택법이나 건축법, 공동주택관리법 이런 법령들을 좀 하나로 통합을 해가지고 층간소음 특별법도 제정하자 뭐 이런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지금 문제로 지적되는 것이 벽간소음, 이른바 측간소음이라고도 하던데 이 부분 문제도 지금 해결하기 어려운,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좀 복잡한 문제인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아파트 구조가 벽식하고 기둥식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선호되는 거는 이제 벽식이에요. 그러니까 기둥식 같은 경우에는 기둥을 세워놓고 그 위에 이제 대들보라고 하죠.
예.
요것까지 넣어가지고 <coughs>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콘크리트가 많이 들어가니까 공사비가 올라가고요. 층고가 좀 올라갑니다. 그런 대신에 이게 층간소음이 덜 퍼지는데 공사비가 많이 드니까 최근에 이제 아파트를 빨리 짓고 그러기 위해서 벽식을 많이 합니다.
네.
벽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둥이 없어요. 그러니까 벽들이 흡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층간소음이 발생을 하면은 이게 윗집에서 나온 건지 옆집에서 나온 건지 이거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벽을 타고 이렇게 흘러나오니까 이를테면 내 위에 대각선 윗집일 수도 있고 옆집일 수도 있고 이게. 그래서 이거를 실제 이제 측정을 하는 방식이 그러면은 지금의 방식대로 하면은 이게 정확하게 이게 측정이 되는 것이냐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이를테면 건설사나 이런 데서 좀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그 벽간소음으로 최근에 뭐 이웃 간의 살인으로 이어진 사건들도 있다면서요?
예, 올해 이월 달에 경기도 수원시의 원룸 건물이었는데 사 층에 사는 이십 대 남성이 이제 에, 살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삼십 세대가 모여 있었는데 그 옆에 이제 옆집하고 소음 문제로 갈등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십 대 남성을 본인의 집안으로 끌고 가 이제 사, 살해를 하는 사건도 있었고요.
음.
그리고 뭐 이를테면은 앰프 소리가 시끄럽다라고 해가지고 옆집을 데려왔는데 아니 우리 집에는 앰프 소리 없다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또 이제 폭행이 뭐 범행이 벌어지고 뭐 이런 사건들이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이게 뭐 위아랫집보다는 적기는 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사실은 명확하지가 책임 소재가 명확하지 않으니까 일단은 화가 나 있는 사람이 분을 못 참고 범행을 저지르거나 이런 것도 있어서 이것도 어떻게 좀 해, 층간소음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이것도 좀 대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이게 뭐 층간소음이 문제라면 정말 엉뚱한 사람한테 가가지고 뭐 시비를 걸거나 싸움이 붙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예.
자, 층간소음과 관련해서 건설사 책임을 강화하면 공사비가 올라서 결국 이 분양가가 올라, 올라가는 것 아니냐는 말도 나오는데 이 공사비 조사 어, 이 관련해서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새로운 기준을 도입하거나 기준을 높인 게 아닙니다. 기준에도 이미 다 하도록 돼 있고 비용이나 공기에도 다 반영이 돼 있는 것을 그것들이 제대로 됐는지를 중간중간 검사해서 그 부분이 이행이 안 됐을 경우에 이 부분들을 진짜로 할 수밖에 없게끔 의무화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원희룡 장관 이렇게 뭐 밝히긴 했습니다만 결국 뭐 공사비가 오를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의 기준대로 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는 지금 기준도 안 지키니까 이건 문제다라는 건설사들의 이제 좀 촉구를 한 거고, 건설사들 얘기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
예. 음.
하나는 이게 대형 건설사 같은 경우에는 이 층간소음 문제 뭐 해결 연구소 같은 게 있어요. 자체 연구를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알만한 뭐 이를테면은 뭐 현대건설, 뭐 지에스건설 이런 데들은 자체 연구가 있는데, 연구소가 있는데, 중소형 건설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이제 그런 기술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데들이 더 지금 가뜩이나 건설 경기도 안 좋은데 이런 데들의 좀 부담이 가중될 수 있다라는 거고,
음. 예. 기준을 지키고 싶어도 못 지킨다, 뭐 그런 걸까요?
뭐 그 부분은 제가 정말로 못 지키는 건지 아니면 지킬 의지가 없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건설사 쪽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건설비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이제 이거를 벽식하고 기둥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둥식으로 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더 공사비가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시-, 콘크리트 이제 시멘트가 더 많이 들어가면은 요게 입주자들한테 좀 전이가 될 수 있다.
음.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런 문제가 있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
기둥식으로 하면은 층간소음 문제가 확 줄어들, 이십 퍼센트 정도가 줄어드는 걸로 지금 조사 결과 나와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어.
그런데 예를 들면은 벽식으로 하면은 이십 층까지 지을 수 있고요. 기둥식으로 하면 십팔 층밖에 못 짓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둥이 더 들어가야 되니까.
아.
그러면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은 이제 용적률이라는 게 있고 높이 고도 제한이 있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는 기둥식으로 좀 그러면 층간소음 없-, 없게 지을 테니까 그럼 이거를 더 올리게 해줘로 뭐 이런, 어, 요청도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뭐 다른 그 노, 높이 기준을 좀 이렇게 뭐 완화해 준다거나 그런 문제하고도 좀 연결지어서 좀 얘기를, 음.
예. 그러니까 뭐 이제 좀 엄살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층간소음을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런 게 있는데, 제도적으로 우리가 하기에 너무 선택하기에 손해를 많이 보니까 이런 거를 조금 규제를 완화해줘 이런 목소리까지 있습니다.
예.
어쨌든 그래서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난감해하고 있다.
음.
뭐 이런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뭐 공사비가 오를 수밖에 없다면 좀 분양가가 좀 너무 높다는 그런 비판이 계속 제기돼 왔었잖아요.
음. 예.
그런 부분을 정부가 조금 들여다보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분양가 원, 원가 공개 뭐 요거가 이제 시민단체나 뭐 경실련이나 이런 데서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그게 이제 이거 공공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느 정도 공개가 돼가지고 있는데, 일반의 이제 뭐 그러니까 뭐 일반 건설사 여기에서는 이게 이제 영업비밀이라고 하고 있잖아요.
네. 음. 예. 음. 예.
그거를 건드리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어쨌든 지금 요거는 뭐 정부의 입장이 분명히 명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워낙 지금 심각해지고 있으니까. 그런데 건설사들의 입장도 조금은 귀를 기울여서 요거를 좀 중재를 하는 방안으로 좀 갈등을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야 조금이라도 빨리 좀 그 대책을 좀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음.
신규 아파트뿐만 아니라 이미 지어진 아파트의 어, 층간소음도 문제인데 여기에, 여기에 대한 대책도 나왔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미 지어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바닥 방음 보강 공사를 하는 경우에는 현재 사 퍼센트 금리로 오백만 원까지 이제 대출이 지원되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자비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남이 하는 게 아니라 입주, 입주자가 내가 필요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받아가지고 하라라는 거예요.
자비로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별로 매력적이지가 않은 거죠.
어.
그래서 국토부는 이제 재정당국과의 협의를 통해서 저소득층에는 공사비를 보조하고 그리고 융자 조건도 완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저는 그냥 이사 가고 말지 제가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이거를 바닥, 그러니까 매트 같은 거 뭐 비슷한 거 이런 거 새로운 거 까는 거거든요.
아. 예. 음.
그래서 이게, 그리고 사실은 제가 공사를 하면은 내 밑에 집이 혜택을 받는 거지 제가 혜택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음. 아, 음.
그러니까 윗집에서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윗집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해줘야 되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약간 실효성이 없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미 지어진 주택에는 조금 이것들이 새로 적용되기에는 좀 어렵지 않냐 이런 회의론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럼 일단은 그러면 어제 나온 대책은 뭐 실효성이 없다는 얘기, 뭐 지적을 계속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음.
네. 그 정부 그 엘에이치가 공급하는 공공주택부터 층간소음 일 등급 수준인 그 삼십칠 데시벨 이하를 적용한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이건 어떤 내용인지 좀.
예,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민간 아파트의 기준은 사십구 데시벨인데 그거보다 더 엄격한 기준을 이제 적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삼십칠 데시벨이니까 이게 일 등급이라고 하거든요.
음.
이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의무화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엘에이치 아파트 여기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바닥 두께를 이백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뭐 이 센티미터, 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되나요? 이 센티미터 정도 돼. 요거를 이백오십 밀리미터로 이제 상향된다라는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요 부분은 확실히 그러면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역시 시멘트를 이제 많이 발라야 되고 무거워지니까.
예.
근데 이 부분이 이제 민간에까지 확산될지는 좀 의문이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공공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최소로 이제 분양받는 사람들한테 조금 이제 전, 그러니까 분양이 아니라 입주자들한테 조금 이렇게 전가를 하지는 않겠지만은 이게 민간 아파트에 적용되기는 상당히 어려워 보여요, 이게.
음. 예.
그리고 굉장히 무거워지고 있는, 그러니까 아파트가 무거워지는 이런 규제가 있어서, 그래서 사실은 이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이웃사이 센터에서 이렇게 접수한 거에 따르면은 한 육십팔 퍼센트가 뛰는 소리 때문에 그런다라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는 게. 그러면 그 뛰는 소리가 안 나게 사실은 서로 조심해 주는 것도 조금 우리가 좀 매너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게 그러니까 구조로 모든 거를 해결, 이게 그, 그 건설사가 모든 걸 해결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부분이 좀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잘 들었습니다. 아, 지금까지 아파트 층간소음 문제에 대해서 김준일 평론가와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사사건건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오후 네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